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시고 말씀을 경험하게 하시고 아버지 내 영육이 회복되어짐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하나님 시간에 구애받지 마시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창세기 이십이 장 말씀에 보면 기록상 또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마지막 예배를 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창세기 십이 장에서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삶의 행적을 살펴보면 한 가지 특징이 있어요. 그게 어떤 특징이냐? 이사를 할 때마다, 그 당시에는 장막이라고 그랬죠. 장막을 옮길 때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것이 아브라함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가 이사 가잖아요. 이사 심방 받은 거예요. 또 이사 가잖아요. 이사 심방을 받은 거예요. 장막을 옮길 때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아브라함이 왜 하나님 앞에 장막을 옮길 때마다 예배를 드렸을까? 우리 말씀 한 구절만 먼저 같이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팔 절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팔 절. 자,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자, 이사를 했어요. 장막을 옮겼어요. 뭐 했습니까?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이렇게 기록이 돼 있죠. 자, 이 구절을 좀 쉬운 성경으로 좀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거기에서도 제단을 쌓아서 주님께 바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어떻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까? 장막을 옮길 때마다 그 땅을 하나님께 바쳤다고 나와 있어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브라함은 창세기 십이 장에 하나님께 꿈을 받았어요. 비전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 비전이, 그 땅이 어떤 땅입니까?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이에요. 그리고 그가 밟는 곳마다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속에 하나님 저 이사했어요. 장막 옮겼어요. 하나님 주께 이 땅을 바칠게요. 받아주세요. 그리고 이 땅이 나중에, 지금은 예수님을 안 믿고 있지만 나중에는 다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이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린 거예요.
그렇게 예배를 계속 드렸던 삶이 바로 아브라함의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창세기 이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예배를 또 드리기를 원했어요. 자, 이 예배는 하나님이 직접 장소를 지정하신 곳입니다. 어디냐면 모리아산이에요. 이 모리아산에서 하나님은요, 아들 이삭을 갖다 바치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 한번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자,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라고 했습니다. 자, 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은 가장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소중한 존재예요. 그리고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이 이 이삭을 바칠 수 있는지 없는지 테스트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십이 장 일 절에 보니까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이 테스트하는 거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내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집에 가셔서 한번 창세기 이십이 장을 천천히 한번 읽어보십시오. 가장 사랑하는 아들, 가장 소중한 것, 그것을 하나님이요 바칠 수 있느냐 없느냐 지금 시험하시는 거예요. 이 요구 앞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우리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두려워했을까요? 민기적거렸을까요? 염려했을까요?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부당한 요구를 하실까? 이의 제기를 했을까요? 성경을 한번 읽어보시면요, 그런 마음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이 번제를 드리고 이삭을 드릴 때 너무 태연해요. 너무 평온해요. 전혀 미동도 없습니다. 그런 마음 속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이삭을 바칩니다. 자, 무엇을 보면 알 수 있냐면 창세기 이십이 장 삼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갔다. 바로 앞에 하나님 앞에 명령을 받았어요. 명령을 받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민기적거리지 않아요. 그냥 빨리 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내가 해드려야겠다. 이 마음을 가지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종들과 가다가 종들을 남겨둡니다. 그리고 아들 이삭과 같이 가요. 아버지 손에는 한 손에는 칼이 있고 한 손에는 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들에게는요, 등짐을 지라고 이 지게를 말했어요. 근데 아들이 가다가 이렇게 묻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가는데 이 제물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 질문을 아들이 아버지에게 해요. 그러면 이 질문을 받았을 때 아버지는요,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두려운 마음이죠. 혹시 이 아들이 눈치채지는 않았나? 걱정되고 염려되는 마음. 이 아들을 진짜 얼마 후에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거, 죽여야 되는 거, 이걸 생각하면요, 괴롭잖아요. 보통 부모의 마음은요. 그런데요, 아브라함이 아들에게 너무 차분하게 말해요. 아들아, 궁금하지? 그런데 하나님이 다 준비해놨어. 너 걱정하지 마. 염려하지 마. 여러분, 이삭이 바보입니까? 딱 여러분 아버지와 대하다 보면요, 눈치 다 나오지 않습니까? 이 뭔가 좀 이상하다. 아버지, 이거 좀 뭔가 이상한데요? 이렇게 여러분 질문할 법도 안 돼. 이삭이요, 아버지가 그렇게 말씀하니까 아, 아버지 그래요? 하고 신나게요, 모리아산으로 올라갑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이삭을 드릴 때 망설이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은 이삭을 드릴 때 괴로워하지 않았어요. 너무나도 여러분 당연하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태연스럽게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쉽게 드렸어요. 자, 아브라함이 왜 하나님 앞에 이삭을 갖다 바치는데 쉽게 드릴 수 있었을까? 오늘 우리가 한 두 가지로 우리가 한번 말씀을 통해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여러분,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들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내 아들 네가 그렇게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바치라고 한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은 이미 아브라함이 이삭을 얼만큼 사랑하는지 알고 계셨어요. 알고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요, 무리한 요구를 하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일 절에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테스트하고 싶었어요. 무엇을 테스트하고 싶었습니까? 네가 네 아들 독자 이삭을 사랑하는 거 아는데 네가 그 아들 이삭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지 하나님은 테스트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에 모든 일들이 다 맞춰졌을 때 이제서야 비로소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내가 알았다 했습니다. 이 경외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사랑하는 그 감정을 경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사건의 여러분 발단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보셨을 때 너 세상에서 가장 나를 사랑하는지 내가 궁금하다. 네가 아들 이삭을 사랑하는데 그 아들 이삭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지 내가 한번 궁금하다. 그리고 마지막 시험의 결론은 무엇입니까? 이제야, 이제야 네가 나를 가장 사랑하는 줄을 내가 알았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더 사랑하잖아요. 그러면요, 내 소중한 걸요 드릴 수가 있어요. 그게 바로 사랑의 힘입니다. 사랑은요, 눈을 멀게 만들어요. 계산하지 않게 만들어요. 그래서 사랑은요, 누군가가 나를 요구하잖아요. 드리게 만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사랑입니다. 그 사랑이 어디에 잘 나타나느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자, 성부 하나님이 계세요. 아버지죠. 성자 하나님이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시죠. 이 두 분은 사랑하고 있습니다. 사랑으로 서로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줬어요. 세상에 드렸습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했기 때문에 그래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누구를 사랑한 거예요? 바로 우리를 사랑한 거예요. 이 세상을 사랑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장 아끼는 거, 소중한 것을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요 주신 거예요. 이마만큼 사랑은요 힘이 있어요. 어떤 힘이 있습니까? 내가 가장 소중하다고 느끼는 거, 내가 가장 아끼는 거, 이건 누구에게도 내가 주지 않을 거야 해도 더 사랑하는 대상이 나타나면 그것을 버릴 수 있는, 드릴 수 있는 힘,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아브라함은요, 백 세가 될 동안 나이만 먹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향한 사랑도 깊어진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연수가 흘러가고 있잖아요. 나이만 잡수시면 안 됩니다. 무엇이 깊어져야 됩니까? 믿음이 깊어져야 되는데 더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마음이 더 깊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지만 나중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요구하실 때 쉽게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인생의 마지막 예배를 요구하셨습니다. 그 마지막 예배가 무엇입니까? 내려놓음이에요. 근데 이 내려놓음은 하나님을 최고로, 제일로 사랑하지 않잖아요. 그 어떤 사람도 내려놓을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오늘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 앞에 쉽게 드렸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 아브라함은 알았어요. 내 손에 있는 이삭. 여러분 보세요. 아브라함이 이 사라가 이 이삭이 태어날 때부터 얼마나 품에 안고 있었을까? 내 손에 있었어요. 아이고 내 새끼, 내 새끼, 내 새끼. 아브라, 이삭이 조금 성장했습니다. 어디 나갔다 오면요, 머리 쓰다맞으면 아이고 내 새끼, 내 새끼. 누구 새끼요? 내 새끼.
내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요, 네 손에 있는 걸 지금 드리라고 하고 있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은요, 드려요. 왜 쉽게 드리는지 아십니까? 애시당초 처음부터 이 이삭은 내 것이 아니었어요. 왠지 아십니까? 창세기 십이 장에 부름을 받습니다. 십일 장 말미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사라는 임신하지 못하더라. 알아요. 그리고 이십오 년 동안 생리가 다 끊어졌어요. 늙었어요. 아이를 낳지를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잖아요. 이삭은 무엇입니까? 내 힘과 능력으로 얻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은혜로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걸 이십오 년 동안 그 소유권에 대해서 철저하게 인정했던 사람이 누구냐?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욥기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욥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하고. 욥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 옷 하나 걸치지 않고 알몸으로 나왔다라는 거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내 소유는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죽을 때 알몸으로 돌아간다라는 겁니다. 가져갈 수 있는 거, 내 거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욥은요, 하나님의 것에 대해서 소유권을 철저하게 인정했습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니 내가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우리는 이럴 수 있죠. 하나님, 왜 이삭 줬다가 뺏어갑니까? 그런데요, 아브라함은 그런 말조차 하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면 주신 거고 다시 걷어가시면 걷어가신 거예요. 왜 그렇게 했습니까? 하나님 거니까. 하나님이 내 손에 맡겨주신 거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거니까요, 하나님이 다시 드려라 했을 때 쉽게 드릴 수가 있었던 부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이 부분이 잘 안 돼요. 왜 안 되냐? 내 손에 들어오기만 하잖아요. 그러면 다 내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소송도 있고 분쟁도 있고 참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여러분, 이런 일도 있어요. 어떤 사람이 세금을 조금 아껴보자고 가까운 친척에게 명의를 빌려줬어요. 근데 그 건물은요, 전부 다 명의를 빌려준 사람의 돈으로 산 거예요. 자, 그런데 먼 훗날 시간이 지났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자, 이제 다 정리했으니까 전에 줬던 명의 다시 돌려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바뀝니다. 내 거다 그래요. 내 거다 그래요. 그래서 이 사회에 법적 소송들이 다 일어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앞에 계신 집사님이 목사에게, 아, 목사님, 저 잠깐 이거 조금 무거운데 어디 좀 갔다 와야 되는데 목사님 좀 이렇게 좀 맡겨둘게요. 맡겨, 맡김을 받았어요. 다녀오셨어요? 아, 목사님 잠깐 맡겨둔 거 주세요. 그럼 요즘은 어떤 세상입니까? 언제 맡겼는데요? 이 내 거예요. 이런 세상이에요. 내 손에 들어오면 무조건 다 내 거예요. 어떠한 이유로든지 내 손에 쥐어지면 다 내 거예요. 그게 여러분 이 세상의 현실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은요, 내 손에 하나님 이삭을 주어졌어요. 근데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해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그걸 인정을 하니까 이 모리아산에 하나님이 이삭을 갖다 바치라고 했을 때 쉽게 드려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드리면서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어요. 자, 여러분, 제 손을 보세요. 한 손은 아브라함의 마음입니다. 한 손은 이삭입니다. 한 손은 뭐라고요? 아브라함의 마음. 한 손은 뭐라고요? 이삭. 자, 이 모든 광경을 다 지켜보고 계셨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마음을 지금 주목하고 계실까요? 이삭을 주목하고 계실까요? 아브라함의 마음이죠. 맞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잘하십니까? 하나님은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이삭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 무엇에만 관심이 있습니까? 아브라함의 마음에만 관심이 있어요. 그 마음 뭡니까? 하나님을 제일 사랑하는지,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을 인정하는 이 마음만 관심이 있어요. 이삭은 별로 관심 없어요, 하나님은요. 그런데 인간은요, 하나님 앞에 마음이 있고 이삭이 있습니다. 인간은 어디에 관심이 많을까요? 이삭에 관심이 많아요. 이삭에 관심이 많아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거 내가 어떻게 모은 건데, 이거 내가 어떻게 수고한 건데, 이거 내가 어떻게 키운 건데, 이거에 인간은 관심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못 드려요. 하나님 앞에 왜 아브라함이 쉽게 드린지 아십니까? 아브라함은 똑똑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이삭에게 관심이 있는 게 아니고 이 마음에 관심이 있다라는 걸 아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쉽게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예배를 요구하실 거예요. 그 마지막 예배는 무엇이냐? 내려놓음입니다. 내려놓음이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다 부름을 받을 날이 있을 거예요. 저는 오늘 이 설교를 하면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부름 받기 전에 꼭 이 마지막 예배를 드리고 가십시오.
먼 훗날의 얘기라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반드시 하나님 앞에 부름받기 전에 이 마지막 예배 내려놓음을 내가 반드시 통과하고 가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여러분 인생을요 마무리하셔야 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마지막 예배를 못 드리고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드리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왜 그게 중요한지 아십니까? 오늘 이 모리아 땅에서 마지막 예배를 드립니다. 이 모리아 땅이 나중에 예루살렘 성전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의 터전으로 바뀌어요. 그 후손들이요 어마어마하게 복을 받습니다. 그 내용이 여러분 바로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 십팔 절이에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 아브라함이 이 마지막 예배를 잘 드린 그곳이 바로 먼 훗날 큰 복을 받는 축복의 땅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교회가 부흥되기를 원합니까? 가정의 후손들이 진실로 잘 되기를 원합니까? 여러분의 인생이, 사업장이 정말 잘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하나님 앞에 마음을 보여주세요. 아이고 하나님 이거 이삭 빼앗아 가시면 어떡합니까? 여러분 하나님 이삭에 관심 없어요. 마음을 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 마음을요, 내가 하나님 앞에 보여드리면 이삭 빼앗아 갈까 봐 못 드리는 사람들이요 부지기수라는 겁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 이삭 관심 없어요. 오직 지금 누구에게만 관심이 있습니까? 아브라함의 마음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마지막 예배를 하나님 앞에 잘 드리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나님 앞에 결심하고 결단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하나님만 제일 사랑하겠습니다. 그리고 내 손에 있는 모든 것들은 내 수고와 공로로 얻어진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로 주신 것임을 기억하고 그 소유권에 대해서 내가 정직하게 고백하겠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가 굳게 무장이 되어졌을 때 우리는 마지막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드려진 곳이 거룩한 땅, 부흥의 땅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육체의 마지막 인생의 부름을 받기 전에 이 마지막 예배를 잘 드리게 하여 주시고 기회 주실 때 이 마지막 예배의 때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